안녕하세요, 독자님들. 오늘 알아볼 내용은요. 한동안 AI 경쟁에서 좀 뒤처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를 샀던 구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 네.
새로운 AI 모델 제미나이 3를 공개했는데 하루 만에 나스닥이 6개월 만에 최고치로 급등했습니다. 오늘은 서울경제신문 기사를 바탕으로 이 AI 하나가 어떻게 시장 전체를 이렇게 들었다 놨다 했는지 그 내막을 좀 깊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그야말로 시장이 제미나이라는 이름 하나에 뭐랄까 열광했습니다. 나스닥 지수가 2.69%나 올랐고요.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은 6.3%, 그리고 핵심 협력사인 브로드컴은 무려 11.1%나 폭등했으니까요. 이게 다 하루 만에 벌어진 일입니다.
와, 알파벳 주가가 6%, 협력사는 11%요? 이건 단순히 아, 신제품이 잘 나왔다 이 수준의 반응이 아니네요. 시장의 구글을 바라보는 시각 자체가 좀 바뀌었다. 이렇게 봐야 할까요? 대체 성능이 어느 정도길래 이런 반응이 나온 겁니까, 기자님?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이게 단순히 수치만 높은 게 아니라 그 의미가 좀 남다르거든요. 예를 들어서 LM아레나 leaderboard라는 게 있습니다.
LM아레나요?
네, 이건 전문가들이 평가하는 게 아니라 실제 사용자들이 어떤 AI가 더 똑똑하고 유용한지 직접 투표하는 말하자면 AI 인기 투표 같은 곳이에요.
네.
여기서 경쟁자들을 모두 제치고 1위를 했다는 건 기술적 성능을 넘어서 사람들이 실제로 써보니까 아, 이게 진짜 좋구나라고 느꼈다는 의미죠.
아, 아하, 그러니까 실험실 안에서만 똑똑한 게 아니라 진짜로 쓸모있는 AI로 인정을 받기 시작했다. 이런 신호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가장 어렵다는 인류 마지막 시험 평가에서도요. 경쟁 모델인 GPT 5.1을 10%포인트 이상 앞서면서 최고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10%포인트 이상이요.
네, 이 정도 격차는 압도적이라고 봐야죠. 그러니 뭐 라이벌들도 인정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챗 GPT를 만든 오픈AI의 샘 올트먼 CEO가 직원들한테 구글의 발전이 우리에겐 단기적 역풍이 될 수 있다 이런 메모를 보냈다고 하고요. 심지어 일론 머스크조차 이례적으로 축하한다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알겠습니다. 성능은 확실히 압도적인데 사실 이전에도 구글이 기술력에서 뒤처진다는 평가는 거의 없었잖아요. 근데 왜 유독 이번에 시장이 이렇게까지 열광하는 걸까요? 기술 말고 다른 결정적인 한방이 있었던 건가요?
네, 바로 그 지점이 핵심입니다. 이번에는 기술뿐만 아니라 구글의 경제력 그리고 독립성이 함께 증명됐기 때문입니다.
경제력과 독립성이요?
네, 지금 모든 AI 기업들은 엔비디아의 GPU 없이는 사실상 아무것도 못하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구글은 오래전부터 자체 AI 반도체인 TPU에 투자해왔습니다. 이건 마치 모든 자동차 회사가 한 곳에서만 엔진을 사와야 하는데 구글은 자체적으로 고성능 엔진을 만드는 것과 같아요.
아, 그렇게 되면 비용을 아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엔비디아라는 특정 회사에 종속되지 않아도 된다는 거군요.
정확합니다. 특히 최근에 엔비디아의 차세대 칩 성능이 기대에 못 미쳐서 기존 칩의 가치가 떨어질 수 있다는 감가상각 논란 같은 게 있었거든요.
아, 네네.
이런 외부 리스크에서 완전히 자유로운 거죠.
여기에 검색 엔진, 유튜브, 지도 같은 막강한 플랫폼으로 사용자 데이터를 이미 다 확보하고 있으니 AI를 확산시킬 가장 강력한 무기까지 갖춘 셈입니다.
그러니까 제미나이 3라는 엄청난 기술적 혁신이 등장했는데 이걸 뒷받침할 단단한 사업 구조까지 갖췄다는 걸 시장이 딱 확인한 거군요. 근데 이런 큰 상승에는 시장 분위기도 중요하잖아요. 타이밍이 정말 좋았던 것 같습니다.
완벽한 타이밍이었습니다. 만약 시장에 잔뜩 움츠러들어 있었다면 제미나이 3가 나와도 그래서 뭐 이랬을 겁니다. 그런데 마침 연준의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가 12월에 금리를 내릴 수도 있다는 신호를 아주 강하게 보내준 거죠.
아,
이건 시장에 이제 돈을 풀어줄 테니 좋은 투자처를 찾아보라는 청신호와 같았어요.
제미나이 3라는 마른 장작에 금리 인하 기대감이라는 불꽃이 탁 붙은 격이네요. 억눌렸던 투자 심리가 가장 확실한 호재인 기술주, 그중에서도 제미나이 3로 한꺼번에 폭발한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강력한 기술적 진보, 독자적인 비용 구조, 그리고 시장에 돈이 풀릴 것이라는 기대감. 이 세 가지가 완벽하게 맞물리면서 기술주 중심의 강력한 랠리가 펼쳐진 겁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